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다아라사주TV에 들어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여러분 사주풀이 설명에 앞서 구독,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 하시는 일마다 손성지 이롭소서. 오늘도 소승이 내 사주 신강 신약 보는 법에 대해서 여러분께 자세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연, 월, 일시 사주의 기둥을 나타내죠. 자, 우리가 천간에 갑을, 병정, 무기, 경신, 임계, 일간이 어느 오행이 오더라 하더라도 비견겁재가 즉 나를 도와주는 형국이면은 나는 신왕한 사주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또 예를 들어서 갑목일 때 편인 인수가 많아도, 도와주는 생해주는 편인 인수가 많아도 나는 신강한 사주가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또한 관성이 나를 극하는 관성이 많으면 나는 신약으로 돌아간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또 재성, 내가 극하는 재성이 많아도 나는 신약으로 돌아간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나의 힘을 설계하는 나의 힘을 빼는 요 식상도 갑목의 입장에서는 신약으로 돌아가는 형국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비견겁재가 신왕으로 돌아가는 어디에 있어야 즉 신강한 사주가 신왕한 사주가 되느냐, 이것을 우리가 이제 볼 줄 알아야 되고, 또 편인 인수가 어디에 있어야 또 신강한 사주가 되느냐, 또 관성이 어디에 있어야 내가 신약으로 돌아가느냐, 어떻게 구성이 돼야 신약으로 돌아가느냐, 또 어떻게 구성이 이제 토가 어디에 있어야 내가 신약으로 재성이 있어야 신약으로 돌아가느냐, 또 화가 어디에, 식상이 어디에 있으면 내가 신약으로 돌아가는 냐에 따라서 신강 신약이 구별된다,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는데요. 제가 이렇게 이제 천간에 994, 지지에 15, 20, 30, 13을 써놨네요. 이것이 전체에 합을 하면은 100으로 보고, 자, 43% 이하면은, 즉 신약사주 43% 이상이면은 신강한 사주로 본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신강으로 돌아가려 하면은 예를 들어서 여기에 이제 일목이나 묘목이 있으면 뭐요? 20, 30, 50이 되니까 43이 훨씬 넘었죠. 그러니까 당연히 나는 즉 신강 신왕한 사주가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또 인수, 즉 나를 생해주는 수, 뭐 해수나 자수가 있어서 내가 신왕 수생목을 받아도 나는 신강한 사주가 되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일지나 월지에 이제 차면은 50이 넘기 때문에 당연히 나는 신강 신왕한 사주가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또 이렇게 월지 30에다가 연지 13을 더하면 43이네요. 그럼 43이니까 신강으로 갈 확률이 높다 이렇게 보죠. 그래서 신강으로 돌아가면 예를 들어서 갑목이 예를 들었을 때 일간이 갑목이라면 여기에 갑목이 있거나 묘목이 있으면은 나는 신왕한 사주. 예를 들어서 갑목이 있고 예를 들어서 인성이 있으면은 나는 신강한 사주가 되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또 일지 20과 여러분 35죠. 그럼 요거 가지고는 이것을 내가 신강하다고 볼 수가 없죠. 그런데 예를 들어서 이렇게 9를 또 더했어요. 그러면 당연히 신강한 사주로 돌아간다. 뭐 시지든 월간이든 이렇게 시간 월간에 이렇게 9를 도와주면은 역시 요 사주는 내가 신강 신왕으로 돌아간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또 전체적으로 예를 들어서 요렇게 994가 된다 하더라도 즉 43 이상이 안 되기 때문에 신약한 사주, 예를 들어 15서부터 이렇게 두른다 하더라도 신약한 사주로 돌아간다. 여기가 더 강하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가 뭐 금이 있거나 여기가 <clears throat> 재성이 있어도 즉 50이기 때문에 신약으로 돌아가는 사주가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 숫자로다가 보면은 여러분들이 초심자들은 신강 신약을 구하는데 상당히 도움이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자기 사주를 이렇게 해놓고 숫자를 놓고 즉 나와 같은 비견겁재가 많으면은 이렇게 여기를 차고 있어 43% 이상이 되면은 나는 비견겁재가 많으면 신왕한 사주, 즉 신강한 사주는 예를 들어서 비견겁재가 있고 인성이 있으면은 나는 43%가 이상이 되면은 신강한 사주다. 이렇게 보면 틀림이 없겠죠. 그래서 용신을 구하는 방법은 이런 방법도 있다라고 보면 되고요. 또 무슨 말이냐면은 이렇게 43% 이상 뭐 이하면은 신강신약을 구별할 수가 있는데, 예를 들어서 78% 이상이면 너무 신강한 사주가 됐다 이 말입니다. 너무 신강하면은 예를 들어서 갑목 같으면은 즉 인성이 많아서 신강한 사주가 되면은 나를 버리고 종강격으로 따라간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종강격으로 따라가서 편인 인수로 따라가는 사주로 봐도 무방하다. 종강격으로 보는 것이 맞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또 비견 겁재가 많아서 78% 이상이면은 즉 곡직격, 남으로 따라가는 걸 우리가 곡직격을 하거든요. 곡직격으로 따라가는 사주도 된다. 그러면 곡직격으로 따라가면 뭐예요? 즉 설계하는 오행이 즉 화 운이 제일 좋고 또 나를 생해주는 수운, 그 다음에 이제 나와 같은 비견겁재운도 좋은 운으로 본다. 이렇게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또 예를 들어서 너무 신약한 사주잖아요. 아주 30% 이하로 떨어지면 어때요? 또 운에서 또 도와준다 하더라도 너무 신약하기 때문에 힘의 그 균형에 맞지 않기 때문에 그러한 사주는 차라리 나를 버리고 천간 일간이 어떠한 오행이 있더라도 나를 버리고 즉 강한 오행으로 따라간다. 나를 버리고 따라가는 사주를 도 있을 수가 있죠. 그래서 예를 들어 금이 많으면 금으로 따라갈 것이고, 토가 많으면 토로 따라갈 것이고, 수가 많으면 수로 따라가는 그러한 사주를 우리는 나를 버리고 따라가는 사주다. 그래서 따라가는 사주는 예를 들어 금으로 따라갔으면은 어때요? 금운도 좋고, 설계해주는 수운도 좋고, 금을 새겨주는 토운도 이렇게 삼자가 좋은 운으로 돌아간다. 그래서 용신을 그렇게 구한다 라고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초심자들은 이렇게 숫자를 써놓고 자기 사주, 내 사주 신강 신약을 보는 법을 이렇게 보면 된다. 이렇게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 이제 신강 신약한 사주를 구하는 방법은 요 방법으로 구하면 초심자들한테는 용신을 구하는데 많은 도움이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사주풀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같이 성공합시다.